총선 후 두 번째로 재판에 출석했습니다. 법원에 도착한 이 대표에게 최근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주장한 검찰 술파티 회유 관련한 질문이 나왔는데 이 대표는 검찰이 CCTV 등 관련 기록을 공개해 확인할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대장동 의혹 사건 재판에 출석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최근 재판에서 주장한 검찰 술파티 회유에 대한 입장을 묻자 검찰이 CCTV 등 관련 자료를 공개하고 교도관을 조사하면 간단히 해결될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으로 구속 수감 중인 이 전 부지사는 지난 사일 재판에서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 등의 회유로 진술을 바꿨다는 취지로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검사실 앞 창고라고 쓰여있는 방에서 쌍방울 직원들이 외부에서 음식도 가져다주고 술도 먹었던 기억이 있다며 검찰이 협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수원지검은 엄격하게 수감자 개호 시스템을 운영하는 교도행정 아래에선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황당한 주장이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이 대표는 어제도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국기문란 사건이라며 검찰을 향한 공세를 폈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엔 에스엔에스에 두 차례에 걸쳐 이게 나라냐, 이재명 죽일 허위 진술 연습시킨 수원지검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대검찰청은 여전히 일방적 주장에 근거한 수용하기 어려운 비판이라는 입장입니다. 한편 오늘 대장동 의혹 사건 재판에선 그동안 진행된 유동규 시증인 신문에 대한 양측의 의견 진술 절차가 진행됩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전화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이렇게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